하나님 말씀 골로세서 삼 장 오 절로 팔 절 교독하시겠습니다. 그러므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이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니라. 이것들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진노가 임하느니라. 너희도 전에 그 가운데 살 때에는 그 가운데서 행하였으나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리라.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 입에 부끄러운 말이니라. 아멘. 말을 가려서 한다라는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말을 가려서 한다라고 했을 때에 우리가 실천사항으로 삼 일 동안 말씀을 듣고 있는데, 첫 번째로는 중언부언하지 않기 위해서 정말 구해야 될 것을 가려서 말하기 위해서 먼저는 주님이 가르치신 기도를 우리의 마음에 채워야 된다라고 그렇게 말씀을 들었고, 어제 새벽에는 내가 하는 말이 상처를 주기도 하고 또한 치료도 하기 때문에 말을 가려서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들었고, 그리고 오늘은 우리가 음란을 버리고 행실을 깨끗이 하기 위해서 어, 말을 가려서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음란을 버려야 되는 이유가 무엇이냐면 오늘 본문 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라고 시작이 됩니다. 왜 우리가 말을 가려서 하면서 우리의 행실을 깨끗게 해야 되냐면 일 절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아났기 때문이다. 그래서 이 절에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땅의 것을 생각하며 살아가게 되어지면 말을 함부로 하게 됩니다. 그러나 위의 것을 소망하며 살아가게 되면 위에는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이 계시죠. 그래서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서기에 부족함이 없어야 된다, 준비되어야 된다 라는 그런 경각심을 가지고 말을 가려서 하게 되어집니다. 아, 사 절에 보면 우리의 생명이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때에 너희도 그와 함께 영광 중에 나타나리라. 우리의 소망은 마지막 약속 예수님의 재림이죠. 재림하시는 주님이 거룩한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 앞에 영광스럽게 드러나기 위해서는 반드시 준비해야 됩니다. 그래서 오 절에 보면 그러므로 라고 시작을 하면서 거룩을 위해서 땅에 있는 지체를 죽여라. 곧 음란과 부정과 사욕과 악한 정욕과 탐심이니 탐심은 우상 숭배다. 이렇게 강력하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우리가 거룩을 유지하기 위해서 그 시작을 어, 말하는 것부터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오 절에 이렇게 말씀하시고 난 다음에 팔 절에 보면 이제는 너희가 이 모든 것을 벗어버려야 된다라고 하시는데, 곧 분함과 노여움과 악의와 비방과 너희의 부끄러움 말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말에서부터 행동이 나오기 때문에 말을 가려서 해야지만이 우리의 삶이 거룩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이제 아니 뗀 굴뚝에 연기 날까라고 말하는 것처럼 불을 떼야지만이 연기가 나는 것이죠. 원인이 있어야 결과가 나오는 것처럼 우리의 행동은 마음에서부터 시작이 되어지는데 그 마음이 가장 먼저 말로 표출되어집니다. 음란, 음행은 하나님이 싫어하시는 것이죠. 만약에 하나님 예수님 재림하실 때에 우리가 그 앞에 영광스럽게 나갈 수 없다라고 한다면 멸망에 처해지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말을 조심해야 된다. 우리가 흔히 이제 음담패설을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의 삶을 들여다보면 어쩌면 음란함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올무가 되어서 거기에 붙잡히게 되는 것이죠. 요즘 드라마를 보면 부쩍 무당이 많이 등장을 합니다. 예전에는 무당 이러면 미신적인 그런 모습으로 많이 등장을 했는데 요즘은 보니까 신적인 모습으로 많이 등장하더라고요. 거의 뭐 전능자처럼 나타나고, 그래서 어, 이렇게 무당에게 가서 점을 치는 것이 자연스러운 것처럼 어, 예수 믿는 사람들도 거기에 현혹이 되어지고 예수를 믿는다, 교회를 다니면서도 점집에 가봤다라는 이야기도 심심찮게 듣고 또 점을 보러 갈까 이런 이야기도 들리기도 합니다. 이런 것들이 나도 모르는 사이에 내 마음속에 그런 것들이 미화에, 미화돼서 들어오는 것이죠. 어, 뿐만 아니라 이제, 어, 동성애나 아니면 불륜이라는 것들도 예전에는 터부시 되었던 것이었죠. 그런데 어, 드라마나 영화에 보면 굉장히 아름답게 묘사되어져 있습니다. 분별력이 없는 우리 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이제 그런 것들을 보면서 아, 이런 것도 있구나, 이런 사랑도 있구나 라고 생각하게 될 것이고 그 죄에 빠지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분명히 음란한 죄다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것들이 미화됨으로 인하여서 이제는 어, 그런 흐름을 막을 수 없다라고까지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세상만 그렇게 흘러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도 그렇게 흘러갈 수 있다라는 거예요. 만약에 내 마음속에 들어오는 것을 제어하지 못하면 그것이 내 행동으로 드러나기 전에 먼저는 우리 입에서부터 말로 나오게 될 텐데 그 말을 제어하지 못하게 되면 나도 모르는 사이에 그것들을 받아들이게 되고 어, 또는 그 일을 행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어, 말을 가려서 해야 된다. 어, 말씀하시기를 모든 것이 가하나 모든 것은 모든 것이 유익한 것은 아니다 라고 분명히 말씀하셨죠. 말할 수 있습니다. 그 말하는 것 가지고 누가 뭐라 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예전에는 그런 말조차도 받아들이지 못하는 시대였지만은 요즘은 농담으로 그런 말을 사람들이 받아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결코 해서는 안 됩니다. 그것이 내 삶을 지배해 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나도 모르는 사이에 무당이나 우상을 섬기게 되거나 아니면 음란에 빠지게 되어지면 거룩하신 하나님께서 이 땅에 재림하실 때에 우리가 아무리 예수님의 재림을 기다리며 소망한다 할지라도 결코 영광스럽게 그 앞에 설 수 없습니다. 따라서 말을 가려서 해야 된다. 그렇다면 생각해 보셔야 되죠. 내가 지금 어떤 말을 하고 있는가? 아무 생각 없이 말을 하다가 멸망에 처해질 수 있구나 라고 기억을 하시고, 특별히 오늘까지 내가 하는 말을 내가 먼저 들어봅시다. 더 좋은 것은 말하기 전에 내가 하는 말이 과연 합당한 말인가 한번 돌아보시고 말을 잘 가려서 함으로 인하여 어, 결코 하나님 앞에서 부끄러움이나 책망당하지 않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그리고 우리의 삶이 참 어두운 이 세대, 이 시대에 도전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찬송가 사백이십오 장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사백이십오 장 찬양하시겠습니다.